오늘 사도행전 일 장 사 절입니다. 사도같이 모이사 저에게 분부하여 가라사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그 한 절 읽었습니다. 사도들은 예수님이 부활에 기뻐하고 즐거워했는데 예수님 뭐라 하냐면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가 내게 들은 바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이건 우리가 뭐 두말할 것도 없이 성령을 주시는 걸 얘기하고 계십니다. 예수님 실제 우리를 떠나셔서 하늘나라로 가신 것처럼 보이지만은 우리를 홀로 내버려 두지 않으 성령이 우리 안에 오셔서 우리 안에 이끄시기 때문에 오히려 예수님이 계실 때보다 우리가 더 주님 하나님 가까울 수가 있었고, 그래서 우리가 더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더 많은 복을 받을 수 있다는 사실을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가서 하나님 만나고 대하고 하는 이 모든 것이 우리 어떤 선의나 우리 생의가 좋아한다고 하면은 설 수 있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하나님 더럽고 추하고 죄를 범하고 악한 우리들이라도 예수님 앞에 나오기만 하면 죄의 짐을 벗고 복되고 영광에서 살 수 있는 모든 조건을 준비하셨습니다. 그 가운데 하나가 성령을 주셨는데 히브리 십 장에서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제가 구원을 받고 난 뒤에 내가 놀라웠던 사실 가운데 한 가지는 내 마음에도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있고 복음을 위하는 마음이 있는데 전에 전혀 없던 마음이 내 속에 일어나면서 놀랐습니다. 알고 보니 그게 하나님 내 하나님의 마음을 성령 우리에게 주셔서 예수님이 가졌던 그 마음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주님을 섬기기에 정말 힘있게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주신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은 주님 앞에 내설 만한 아무것도 없고 부끄럽고 추하고 더러운 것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추하고 더럽고 허물 많은 우리가 그야 이제 하나님 나오려면 부담스러워 못 오겠지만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힘있고 옷 입고 기뻐하고 복된 삶을 살 수 있도록 많은 준비를, 그 준비 가운데 하나가 우리의 어떤 허물이라도 씻고 어떤 죄라도 정결케 하시고 하나님 그 죄를 기억지 아니하시면서 우리가 하나님 향해 달려나왔을 때 하나님 우리 속에 살아서 일하신다는 것입니다. 생각하면 너무 좋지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걸 기다리라.
이제 지금까지 살아왔던 우리의 생각으로 사는 게 아니라 내 법을 저희 마음에 두고 저희 생각에 기록하리라 하신 말씀대로 성령이 우리 속에 오셔서 우리의 생각, 우리 방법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도록 허락해 주셨습니다. 저는 정말 옛날에 하나님과 먼 거리에 있었고 제 생각 하나님의 생각과 너무 많이 달랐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제 마음에 허락하셔서 내가 가진 그 생각은 하나님 부끄럽고 송구스럽고 부담스러워서 하나님 만나고 자꾸 피하고 싶은 게 내 마음이었는데, 하나님의 성령은 나같이 추하고 더러운 인간인데 내 죄를 사해 주시고 예수님이 나를 주님 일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이끌어가는 그 놀라운 사실들을 경험하게 하셨습니다. 세상 어느 누구라도 나 같은 허물 많은 인간 용납할 수 있는 사람이 없는데, 한데 추하고 더러움, 죄, 악 그걸 다 씻어지고 용납하셔서 정말 내가 하나님의 아들로서 예수의 종으로 일하기 부족함이 없도록 하시고, 내가 하는데 부족함이나 연약함이 있을 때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도우시고 지혜를 주셔서 이런 일을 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요즘 이런 말을 자주 합니다. 제가 아내하고 결혼해서 칠십이 년도에 딸을 낳았고 칠십사 년도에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리고 뭘까요? 칠십육 년도에 선교학교를 시작했습니다. 여학생 두 명, 남학생 세 명, 다섯 명이 선교학생 들어왔는데 어느 날 저희 교회 성도들께 얘기해서 우리가 선교학교를 하려고 합니다. 예, 목사님, 선교학교를요. 어디서 하려고 합니까? 교회, 교회라고 해야 한 스물네 평 되는 작은 바닥에서. 그 밥은 어디서 먹습니까? 예배당에서 먹습니다. 잠은 예배당에서 잡니다. 뭘 먹습니까? 목사님도 먹을 게 없어 그러는데 뭘 먹습니까? 하나님이 주실 겁니다. 선교학교를 시작한 지 정말 육십 년이 가까이 오고 있습니다. 근데 너무너무 감사한 것은, 아, 저 육십 년이 아니고, 그러니까 제가 칠십육 년도니까, 예. 내가 선교학교가 뭐 어려움도 많았고 학생들 가운데서도 참 진지한 학생들도 있었고 그렇지 않은 학생도 있지만, 시간이 흘러가면서 그들에게 없던 예수님의 마음이 그들 속에 흐르 변해가는 게 볼 수 있습니다. 그중에 몇몇은 교회를 떠나고 선교를 떠나는 학생도 없지 않았지만은 이제 그 선교 학생으로만 전 세계에 복음을 전파하는 이런 귀한 일들을 이룰 수 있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어느 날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하나님, 남태평양의 많은 섬들은 어떤 사람이 살고 있습니까? 그들은 무슨 옷을 입고 어떤 걸 먹고 삽니까? 누가 그들에게 복음을 전합니까? 하나님, 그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책을 출판해 복음을 전하게 하시고 방송을 통해 복음을 전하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기도를 했습니다. 기도하다가 생각해도 이건 꿈이야. 무슨 책을 출판하고 방송국을 세워, 말도 아니라고 생각했습니다. 최근에 저희들이 우리가 세운 방송국은 뭐 규모가 적지만 전 세계 방송을 다 통해 복음을 전할 수 그런 길을 열어주시고 많은 분들이 들어오게 된 게 너무 감사합니다. 현재 저희들이 있는 신학교에 만 이천 명의 학생들이 와서 이제 사이버로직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들이 신학 공부를 너무너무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이 온 세상을 이 복음으로 덮으려고 하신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고, 제가 아무것도 아닌 사람이 하나님 선교학교를 하게 하시고 또 그동안에 어려움도 있었고 뭐 학생들 가운데서 마음에 뭐 나가는 사람도 있었고 우리 비난하는 사람도 있었고 그런 여러 가지 겪을 거 다 겪었지만 결론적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하셔서 이 선교학교를 통해서 온 세계 복음 전파 놀라운 일을 이루시는 걸 볼 때 너무 놀랍습니다. 사도행전 이 말씀이 정말 이루어진 것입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푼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라. 그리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내 복음을 증거해라. 그 일을 하나님이 이루고 계신 데 대해서 감사하고, 부족함이 많은 내가, 나 같은 인간이 거기에 쓰임을 받아서 온 세계 복음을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 형제자매들, 이 일은 박옥수 목사의 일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명하신 바입니다. 우리가 늘 해외가 같이 일하지 못하지만 선교 같이 하지 못해도 기도로 함께하고 마음으로 함께하고 또 하나님 길을 허락하시면 우리 선교학교에서 교육을 받아서 귀한 목회자가 됐으면 좋겠고, 이제 해외에서 수많은 학생들이 수많은 목회자들이 우리 선교에 들어와서 일하고 있습니다만 앞으로 더 넓어져서 전 세계가 어떤 기쁜 소식 선교가 아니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모이는 한 교회가 되고 하나가 돼서 온 세상을 복음으로 가득 채워나가는 그런 일을 할 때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 믿고, 우리가 하고 있는 이 일이 하나님 기뻐하신 일이기 때문에 지금까지 도우신 것처럼 앞으로도 하나님의 손길이 우리가 같이 하실 일을 도우시고 또 새로 들어오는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넘칠 줄 믿습니다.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 약속하신 걸 기다리라. 예, 우리가 그냥 일하는 게 아니라 그 아버지 약속하신 성령이 우리와 같이 계시 일을 도와오셨고 앞으로도 함께해서 내가 하는 게 하나님이 하신 하나님의 뜻을 이루고 영광 받으시게 될 줄 믿습니다. 감사합니다.